오늘은 영천시 고경면에 위치한 평수 넓은 촌집을 소개해드립니다. 2차선 도로와 인접하여 차량 통행이 편하고 마을과 떨어진 독립된 곳이라 텃세 간섭 걱정 없습니다. 오래전 썼던 우사와 닭장이 남아있으며 주택 지붕은 새로 교체되어 비샘 걱정 전혀 없습니다. 해당 주택은 고경면에 위치한 보전관리지역이며 대지면적 516제곱미터에 전이 1154제곱미터, 건면적 28제곱미터로 구성됩니다. 영천 IC에서 차량 15분이면 도착하며 실제 사용면적은 훨씬 더 넓은 주택입니다. 매매금액 몽땅 8,500만원입니다. 주택 앞쪽으로 구성된 텃밭이며 면적이 워낙 넓어 농사를 지어도 좋을 정도입니다. 마을과 떨어져 있으니 소음 걱정 없고 그만큼 나도 마음껏 편하게 생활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주택 뒤로 이곳은 내 땅에 포함되지 않는 약 400평가량의 맹지로서 현재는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 시설도 설치하였고 매해 별 문제 없이 잘 사용하였으나 굳이 매입을 원하신다면 소액으로도 가능하겠습니다.
주택 내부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거실과 입식 주방, 방이 욕실이 나란히 구성되며 전체적으로는 큰 불편함 없는 현대식 구조입니다. 안방을 지나 두 번째 방 부엌이 그대로 이어지며 남향이라 채광도 좋습니다. 주방이 널찍하며 싱크대는 교체하지 않아도 사용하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겠습니다. 욕실에는 수세식 변기가 설치된 상태라 당장 수리비용 걱정은 안 해도 좋겠습니다. 거실에도 난방이 들어오니 걱정 없이 따뜻합니다. 방들도 사이즈가 작지 않고 주방도 꽤나 컨디션이 좋아 거주하며 필요한 부분만 손봐가도 좋겠습니다. 마당으로 나서면 본체 옆으로 또 하나의 독립된 방이 있어 방은 총 3개로 쓸 수 있습니다. 마당에는 오래전 쓰던 우사와 닭장이 있으며 잘 정리하여 다시 쓰는 것도 좋습니다.
주변 민가와 떨어져 있으니 따로 허가 받지 않고 닭을 키워도 전혀 문제없겠습니다. 양계장 규모를 보니 꽤나 크게 사육하셨나 봅니다. 해당 주택은 2차선 도로와 인접하며 무엇보다 주변 간섭이나 텃세 걱정 일절 없는 환경이 특징입니다. 대지와 전이 총 505평에 실제로는 훨씬 많이 사용하며 주택도 조금만 손질하면 바로 입주 가능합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054-338-1144 영천부동산 No.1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